안녕하세요. 지리산에서 제철 음식학교를 운영하고 있는 고은정입니다. 오늘은 네, 가을에 먹으면 좋은 네, 약이 되는 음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네, 합니다. 약이 되는 음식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밥을 통해서 네, 한 그릇 안에 담아서 어, 여러분들이 쉽지만 간단하지만 네, 또 몸에 좋은 음식이라고 해서 맛이 없으면 안 되니까 맛있고 건강한 그런 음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네, 구기자, 호두, 인삼을 네, 쌀과 함께 해서 구기자, 호두, 인삼밥을 하고 간단하게 반찬으로는 마와 배를 이용해서 깍두기를 샐러드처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갓 수확한 쌀을 가지고 네, 금방 딴 호두 그리고 인삼 이런 것들을 잘 익은 구기자와 함께 밥을 하는 것인데요. 쌀은 밥을 하려면 우선 흐르는 물에서 네, 재빠르게 어, 첫 번째 씻어서 버리고 어, 손과 손 사이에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살살 비비듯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씻으면서 한 세 번 정도 네, 씻어서 이렇게 체에 건져 놓으시면 삼, 사십 분 이렇게 네, 건져서 불리시면 됩니다. 네, 이때 네, 쌀 표면에 묻어있던 수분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쌀이 불게 되고 밥을 했을 때는 탱글탱글하고 탄력이 있는 맛있는 밥이 되게 하는 것이죠. 이렇게 쌀을 씻어서 준비를 해두고요. 쌀이 불는 동안에 나머지 재료들을 네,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네, 인삼을 넣고 하는데요. 인삼을 씻을 때는 물에다가 담가 놓으세요. 물에 잠깐 담가 놓으면 흙이나 이런 것들이 물에 의해서 불어서 저절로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럴 때 칫솔이나 뭐 그런 걸로, 솔 같은 걸로 살살 문질러서 씻으면 깨끗하게 이렇게 씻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진 어, 인삼은 네, 껍질도 벗기지 말고 사용을 하시고, 다만 이 머리 위에 있는 요 뇌두라고 하는 요 부분은 몸에 좋지 않다고 해서 요거는 잘라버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네, 톡 하고 잘라서 이렇게 해서 잘라서 버리고, 나머지는 길게 썰으셔도 되고 어, 구기자나 호두의 사이즈에 맞춰서 이렇게 작게 썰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두 가지 방법으로 써, 이제 썰은 거를 넣어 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네, 구월이 제철인 호두. 가을은 건조한 계절이라서 정말 세수를 하고 돌아서면 바로 얼굴이 막 땡기고 그럴 정도인데요. 그럴 때 우리 몸을 촉촉하게 해주는 재료의 하나입니다. 그래서 호두를 이렇게 속껍질을 벗기지 마시고, 이 떫은 맛이 또 우리 건강에 좋아서 네, 괜찮으니까 밥을 해놨을 때는 크게 거슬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속껍질까지 이렇게 해서 네, 구기자 사이즈에 맞춰서 네, 썰어 놓으시고요. 구기자는 어찌나 몸에 좋은지 어, 옛날 이야기에 음, 구기자를 먹은 할머니가 어찌나 젊어 보이는지 열여덟 살쯤 처녀쯤으로 보였대요. 그래서 왜 그런지 그 이유를 알아본 즉슨 봄에는 구기자 잎을, 그리고 꽃을, 그리고 가을에는 열매를, 네, 그리고 나중에 뿌리를 캐가지고 그걸 차로도 마시고 음식으로도 해먹고 이렇게 했더니 너무 건강해지고 젊어져서 마치 아들보다 훨씬 어린 결혼도 안 한 것 같은 여자의 모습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재료들이 만나서 한 그릇의 밥으로 탄생한다면 얼마나 이 가을에 건강한 음식이 될지 알 수 없는 것이죠. 네, 그러면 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씻어서 불린 쌀을 네, 밥솥에 부어요. 두 컵 분량의 물을 붓습니다. 붓고요. 밑간을 간장으로 합니다. 저는 집에서 제가 직접 네, 메주를 만들어서 어, 담근 장 간장입니다. 그리고 들기름 한 스푼 넣어요. 호두 속껍질 붙여서 잘게 썰어놨어요. 호두 넣고요. 그 다음에 구기자 흐르는 물에 한번 씻어서 네, 건져서 물기를 제거해 두었고요. 여기에 네, 수삼 한 뿌리 썰어서 같이 넣고 네. 이제 뚜껑을 덮고 흰밥을 하는 것처럼 밥을 하면 네, 맛있는 건강한 구기자 호두 인삼밥이 완성이 됩니다. 네, 이제 추가 세 개 흔들리면서 밥이 되어가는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호두하고 인삼하고 구기자를 넣었는데 인삼 향이 엄청 좋은 네, 그런 밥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추가 흔들리기 시작한 지 네, 일 분을 경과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밥이 뜸이 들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우리는 마배 깍두기를 해볼 것인데요. 어, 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익히 잘 알고 계시죠. 어, 가을에 먹으면 정말 수분을 많이 가지고 있고 몸을 좀 시원하게 해주면서 아직 남아있는 여름의 열 같은 것들을 빼주면서 어, 폐를 촉촉하게 해주는 그런 작용을 하는 배와 함께 마를 같이 깍두기로 담아보는데요. 마는 특히 우리 몸에 있어서 소화기와 네, 폐를 건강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또 신장의 기운을 네, 왕성하게 해줘서 어떻게 보면 생명력을 키워주는데 최고인 그런 재료입니다. 그래서 어, 저처럼 건강한 음식을 네, 만드는 사람들에게 많은 정말로 사랑받는 재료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겠는데요. 깍두기라고 얘기했지만 일종의 겉절이입니다. 익혀서 먹어도 괜찮아요. 그냥 오늘은 약간 샐러드처럼 생으로 이렇게 드실 거거든요. 김치를 담을 때 어, 필요한 재료들, 가장 기본이 되는 재료들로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 담을 때 고춧가루 필요합니다. 그래서 고춧가루 네, 넣고요. 오늘은 쪽파를 사용했어요. 쪽파 넣고, 그 다음에 마늘, 마늘 다져서 넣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젓갈이죠. 젓갈을 오늘은 어, 과일과 일반 채소이기 때문에 새우젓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새우젓을 어, 젓갈이 새우의 그 알이 되게 작으면 그냥 그대로 쓰셔도 되고요. 만약에 이게 너무 크면 다져서 쓰셔도 되고, 또 그러나 저러나 새우 알갱이가 눈에 보이는 건 어, 재미없다 이러시는 분들은 이렇게 짜서 국물만 쓰셔도 됩니다. 근데 오늘 어, 이 새우젓은 워낙 추젓, 가을에 잡은 새우를 네, 삭힌 것이라서 지금 어, 새우 알이 그냥 거의 어, 으깨지기 일보 직전이기 때문에 그냥 넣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생강을 넣어서 하면 좋은데요. 오늘은 생강술로 대신해서 여기다 넣도록 할 텐데요. 생강술은 그러면 어떻게 하냐고요? 네, 생강술은 생강을 편으로 썰어도 괜찮고, 어, 뭐 채를 썰어도 괜찮고, 저는 생강을 갈아서 청주, 생강량의 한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되는 양의 청주를 부어서 생강의 맛이 충분히 청주에 우러나면 그걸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파마늘 생강 김치의 기본이니까 거기에 약간 젓갈의 비린맛도 잡아주고 생강술로 이제 이렇게 해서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렇게 준비된 양념 재료를 이제 섞어요. 이렇게. 그럼 뭐 이렇게 하면 약간 소스 같은 분위기라고 생각하셔도 될 텐데요. 어, 걸리적거리는 재료가 싫으시면 이거를 그냥 어, 믹서기 같은 데 넣고 드르륵 갈으셔도 되는데요. 저는 어, 우리는 깍두기라는 이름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그냥 눈에 보이게 전부 했어요. 자, 양념이 완성되었어요. 그럼 여기에 뭐를 넣을까요? 준비해둔 두 가지 재료. 껍질 벗겨서 깍두기 모양으로 썰은 마, 그 다음에 네, 껍질 벗겨서 속을 제거하고 깍두기 모양으로 썰은 배, 동량의 마와 배를 네, 같이 넣고 이제 버무리면 끝입니다. 샐러드처럼. 어, 마는 그냥 생으로 먹으면 네, 이렇게 그 끈기 있는 점액질 물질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깍두기로 썰어서 겉절이처럼 이렇게 무치면 네, 그런 끈적임이 좀 덜합니다. 그래서 먹기 좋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여기에 통깨를 좀 넣어서 금방 먹는 거는 네, 완성시키시면 됩니다. 네, 하얀색의 재료에 네, 붉은 고춧가루와 네, 초록의 쪽파. 이제 밥이 완성이 되어서요. 뚜껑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꼭지를 이렇게 열어서 남은 압력을 빼주고요. 자, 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어, 인삼 냄새가 너무 좋고요. 구기자의 구수한 향, 그 다음에 호두의 그 고소한 향까지 같이 나는 네, 밥이 완성이 되었어요. 어떠신가요? 맛있어 보이세요? 밥은 완성이 되면 네, 그냥 대충 푸지 마시고 전체를 네, 하나로 이렇게 섞어서 푸시는 게 좋습니다. 이 밥은 그릇에 담아 놓으면 아, 정말 이 밥이 가을의 밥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색깔조차도 가을가을하는 그런 밥입니다. 구기자도 그대로 살아있고 인삼의 모양도 살아있고 네, 호두도 알알이 쌀과 함께 조화를 이루고 있는 그런 밥입니다. 어떠신가요? 정말 가을밥 같지 않나요? 우리 건조한 몸을 촉촉하게 해주고 어, 남아있는 열들을 빼주는 그런 마배 깍두기와 네, 여기에 기운을 더해주면서 네, 우리 몸의 원기를 보충해주는 구기자 호두 인삼밥. 가을에 너무나 네, 잘 맞는 음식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인삼, 구기자, 호두를 이용해서 원기를 네, 북돋우면서 면역력을 네, 키워주는 그런 구기자, 호두, 인삼밥과 건조한 우리 몸을 윤택하게 해주는 마와 네, 배를 이용한 깍두기, 건강한 그리고 맛있는 가을 밥상을 차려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한 번쯤 해서 먹으면 가족들의 건강과 또 자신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그런 네, 좋은 음식이니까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